개인적인 원한은 없어. 힘낼게. 그쪽이지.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한꺼번에 간다. 감춰줘. 뭐 가려줘. 저기 추억을. 뒤야 파고들게. 그림자로 웃겠어. 끝났어. 파고들게. 그쪽이지. 각오해. 별 하나의 쓸쓸함을. 조용. 남은 건 침묵뿐. 나는 살아도 되는 걸까? 끝났어. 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해. 파고들. 머리 조심해. 다리 참 예쁘네. 시작해도 돼? 기억할게. 자, 내일이란 게 올까? 자, 아플지도 몰라. 조심하자. 자, 기억할게. 어둠에 삼켜져라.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수 없어. 가자. 다리 참 예쁘네. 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한꺼번에 간다. 별 하나의 쓸쓸함을. 자, 수고했어. 오늘도 잘 자. 별 하나의 쓸쓸함을. 나는 사, 살아도 되는 어둠 속에 내리칠 거야.
어둠 휘두를 거야.
조심하자. 그쪽이지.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난 가르쳐줘.
여기야.
각오해. 추억을 기억할게. 자, 자, 가자. 어둠 속에 숨는다. 자, 바꾸자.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일제 덤벼. 뭐 가져갈게. 뒤야. 파고들게. 돌아갈게. 뒤야. 어둠 속에 숨는다. 별 하나의 긴 밤이야. 쓸쓸함을 내리칠 거야. 날 감춰줘. 파고들게. 별 하나의 쓸쓸함을 기억할게. 이리 와. 흑! 끝났어. 자, 돌아갈게. 멋진 달빛이야. 아플지도 몰라. 추억을 편히 쉬어. 마지막으로 말할게. 자, 어둠 속에 숨는다. 바꾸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날 감춰줘. 가자. 파고들게. 다리찬일 뿐에 아플지도 몰라. 추억을. 나는 살아도 되는 걸까? 자, 위험했어. 멋진 달빛. 이제 떨어져. 나를 비춰줘. 자, 이제 떨어져. 난 여기 각오해. 곧 동이 틀 거야. 파고들게. 내리칠 거야. 그림자로 묻겠어. 끝났어. 간다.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이제야 여전히 죽 가자. 못해. 바꾸자. 멋진 달빛이야. 자, 머리 조심해. 나를 비춰줘. 조심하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이제 떨어져. 난 여기야. 자, 무척 기분 좋은 바람이야.
다른 세계의 강자들이 승부다. <laughs> 즐겁구나.
소등 시간이야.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수 없어. 긴 밤이야.
곧 동이 틀 거야. 다 같이 모여. 어둠 속에 숨는다. 난 여기야.
받아라.
자, 기억할게. 머리 조심해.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해.
즐겁구나.
왜 생명은 죽는 걸까? 수고했어. 오늘도 좋은 꿈 꿔. 자, 파고들게 거야.
휘두를
일제 덤벼. 바꾸자. 조심하자.
받아라.
멋진 달 이제 떨어져. 날 감춰줘. 하지마.
즐겁구나.
파고들게 휘두를 거야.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난 여기야.
시샨쇼는 이제 끝내도록 하지.
자, 이제 됐어. 자, 힘낼게.
즐겁구나. 제법이군.
뭐 시작해도 돼. 편히 쉬어. 내리칠 거야. 날 감춰줘. 다 같이 모여.
되지 못할 것은 없다.
자, 파고들게. 가져갈게.
받아라.
자, 자, 끝났어. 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날 감춰줘.
제법이군.
난 여기야. 힘낼게. 파고들게. 그만둬.
즐겁구나.
수고했어. 오늘도 잘 자.
받아라.
시작해도 돼? 곧 동이 틀 거야. 그쪽이지.
제법이.
일제 덤벼. 파고들게. 아플지도 몰라. 쓸쓸함 조심하자. 내일이란 게 올까?
즐겁구나.
각오해.
받아라.
그쪽이지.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마지막으로 말할게. 자, 끝났어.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바꾸자.
바꾸자. 별 하나의 쓸쓸함을.
시작하지.
일제 덤벼.
피할 수 있겠나? 피하지 못할 것은 없다.
주 나무도 침묵도 날 감춰줘. 하지마. 조심하자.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나를 비춰줘. 그쪽이지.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이 색채 한꺼번에 어둠 속에 숨는다.
제법이군.
어둠 속에 숨는다.
시작하지. 버텨봐라.
위험했어. 바꾸자. 소리 없이.
되지 못할 것은 없다.
그만둬. 멋진 달 이제 떨어져. 위험했어. 가르쳐줘. 추억은 편히 쉬어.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그쪽이지. 이리 와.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색채 한꺼번에 간다. 아플지도 몰라. 가르쳐줘.
시작하지.
추억은 기억할게.
버텨봐라.
그림자로 웃겠어. 끝났어.
되지 못할 것은 없다.
마지막으로 말할게. 아플지도 몰라. 별 하나의 쓸쓸함을.
즐겁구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그쪽이지.
조심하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나를 비춰줘. 자, 한꺼번에 간다. 조심하자. 날 감춰줘.
난 여기야.
별 하나의 쓸쓸함을. 조심하자. 난 여기야.
제법이군.
위험했어. 꼼짝 마. 어둠에 삼켜져라. 아무도 영원히 피할 수 없어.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조심하자. 난 여기야. 그쪽이지. 이 별 하나의 쓸쓸함을. 이리 간다.
간.
숨이 멎을 때까지. 이 슬퍼. 한꺼번에 간다.
어둠 속에서
머리 조심해.
받아라.
파고들게. 난 여기야. 긴 밤이야.
피하지 못할 것은 없다. 제법이군.
소리 없이. 자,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위험했어. 영. 그쪽이지. 조심하자. 바꾸자. 간다. 숨이 멎을 때까지. 슬퍼. 다 같이 모여. 나를 비춰줘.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멋진 달 이제 떨어져.
지야.
아플지도 몰라. 자,
피하지 못할 것은 없다.
위험했어. 이, 자, 가자. 내리칠 거야. 이,
피하지 못할 것은 없다.
모두의 곁으로 갈게. 여전히 죽지를 못해. 가자. 그쪽이지. 내리칠 거야. 한꺼번에 간다.
자, 자, 기억할게. 하! 이제 떨어져.
되지 못할 것은 없다.
어둠 속에 숨는다. 가져갈게. 나를 비춰줘. 조심하자. 하! 이. 가르쳐줘. 추억을. 하! 조심하자.
되지 못할 것은 없다.
흑! 모두 멈춰. 이제 됐어. 하지마. 자, 한꺼번에 간다.
되지 못할 것은 없다.
조심하자. 난 여기야. 간다. 밤이 찾아올 때까지 그리워해. 멋진 달빛이야. 어둠 속에 숨는다. 자,
되지 못할 것은 없다.
모두의 곁으로 갈게. 여전히 죽지는 못해.
힘낼게.
멋진 달빛이야.
내리칠 거야.
날 감춰줘. 위험했어. 이리 와.
되지 못할 것은 없다.
조심하자. 자, 시작해도 돼? 왜 생명이 죽는 걸까? 일제히 덤벼. 바꾸자.
되지 못할 것은 없다.
날 감춰줘. 흑! 끝났어. 나를 비춰줘. 위험했어.
되지 못할 것은 없다.
긴 밤이야. 기억할게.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죽지 않을래.